댓글 또는 실시간 채팅 같은 거 요즘 많잖아. 쌍방이다 이거. 채팅 해봤어? 아, 요즘 시대는 또 버디버디 알아요? 그런 거 아는구나. 버디버디 몰라? 알아? 황새 해봤어? 암컷 황새랑? 우리 모이 구하러 갈까요? <laughs> 이러면서 선생님 때 이제 하두리캠 이런 게 있어가지고 화상 채팅.
아, 그거 뭔지 알아.
어, 옛날에 이제 막 스카이러브 막 이런 게, 아, 모르지? 있었어. 선생님 대학교 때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다. 일 대일 채팅을 하다가 나 때는 번개팅이라는 게 유행을 했어요. 번개팅이 뭐야? 채팅하다가 우리 만날래요? 하고 만나는 거야. 번개팅인데 부작용이 있어요. 글로만 주고받다 보니까 딱 만났는데 아씨 안 돼. 선생님이 한번 당한 적이 있어. 막 하는데 오우 막 너무 막 그러니까 너무 말하는 게 이뻤다고. 그것도 우리 대학 후배로 합격을 하고 수능 끝나고 나서 합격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일월달, 이월달 요때 채팅하다가 만났던 것 같아.
모르는 사람인데?
모르는 사람이야. 근데 채팅하는데 자기가 뭐 우리 학교에 합격했대. 어우 축하한다고. 그랬더니 뭐, 뭐 자기 밥 사주면 안 되니. 근데 말하는 게 보니까 어 너무 이미 말투에서 느껴지는 게 굉장히 예뻐. 굉장히 교양이 있고. 그래가지고 어 내가 밥 사주겠다. 영화 한 편 보자.
뭐야?
만났어요. 물론 그 당시 나는 남, 여자친구가 있었어. 아 그냥 후배라 후배. 아, 야 쓰레기 아니야. <laughs> 쓰레기 아니야. 그냥 그게 아니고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. 나 그런 그런 거 아니야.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밥 사주려고 만났어요.
영화 보자 했으면서.
영화도 그냥 영화 보는 거지 뭐. 만났는데 야 대학생 때는 돈이 없잖아.
없는 게 없는다고요?
아 그냥 밥 사주는 거 뭐.
친구랑 놀겠다고 그러면.
그 당시 아 이렇게 이렇게 더 말하면 완전 쓰레기 되나. <laughs> 그때가 이제 방학 때쯤이었고 선생님 여자친구는 그 당시 이제 부산 사는 친구였어요. 그래갖고 이제 부산 갔고 아, 이럴 줄 알았어. 그래갖고 내 목표는 단순히 그냥 밥을 사주겠다. 우리 학교에 후배로 들어온다고 하니까 만났는데 영화? 영화는 그냥 그냥 보고 싶었어 영화를. <laughs> 그리고 뭐 이제 만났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하여튼 엄청난 친구가 나왔어, 그 여자애가.
아직도 기억나. 피자 헛을 갔어요. 피자 사달라고 그래갖고. 그럼 대학생이 뭔 돈이 있어. 피자가 그 조그만 피자나 먹으려고 했는데 얘가 샐러드 바를 작살을 내는 거야. 샐러드 바에 있는 샐러드를 자기가 다 먹으려고 그래. 그리고 피자도 큰 걸 시키더라고. 그래갖고 내가 여덟 조각 돼서 나오잖아. 내가 한 조각 먹었거든. 일곱 조각을 처먹는 거야. 대단했어요, 먹성이. 그, 그렇게 어, 뭐 외모가 중요한 건 아니야, 물론. 근데 이제 이렇게 채팅할 때 느껴지던 것과 좀 다르더라고. 그래갖고 어, 축하한다고. 그리고 얼른 영화를 안 봤어요. 영화 안 보고 <laughs> 후다닥 집에 왔던 기억이 나. 그 나중에 대학교 갔더니 얘가 나한테 사기를 친 건지 아니면은 진짜로 다른 대학에 합격을 해서 다른 대학 복수 합격으로 다른 대학을 간 건지 신입생으로 합격한 모습은 볼 수 없었어요.
사기쳤네.
그건 결과적으로는 모르겠어. 나중에 연락이 왔던 거는 자기 이제 뭐 연세대인가 어디 붙어서 복수 합격해가지고 거기 간다고 그렇게 연락이 왔었어.
먹튀네.
그런 것 같아. 뭐 어쨌든 이 결론은 뭐냐? 나는 그렇게 쓰레기는 아니었다. 그런 건 아니다.